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진닷컴 이기적 컴활 홍태성입니다. 오늘 제이 챕터 컴퓨터 시스템의 설정 변경 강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험 기준 내용이 바뀌면서 제어판에서 설정으로 내용이 바뀌었거든요. 아울러 윈도우 텐에서 이제 제어판보다는 설정을 더 많이 이용하는 경우인데, 제어판하고 설정은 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제어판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시험에서는 제어판 대신 설정을 시험 출제 기준으로 정했다라는 거죠. 설정 가겠습니다. 설정이라는 거는 이제 윈도우즈를 쓰다 보면 우리가 환경 설정을 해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물론 설정에 있는 모든 기능을 다 이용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변경을 수행하는 경우 그때 설정에서 작업을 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설정은 우리가 제어판에서도 충분한데 왜 설정을 만들어 놨겠느냐. 이거는 이제 태블릿, 태블릿, 요즘 태블릿 피씨 모바일 개념, 태블릿 피씨나 터치 환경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끔 그 목적으로 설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설정에서 가능한 작업들, 바로 우리가 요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이 바로 이거예요. 설정에서 가능한 작업들, 어느 범주에서 어느 작업이 가능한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지금 앞에 떠 있는 이 화면이 설정 홈페이지 화면이라고 불러요. 설정 들어가는 방법, 가장 표준적인 방법이죠. 시작의 설정, 시작 버튼 누른 다음에 클릭하고 나서 설정을 들어가도 되고, 시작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고 난 다음에 이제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설정이니까 시옷 누른 다음에 설정 여기 있죠. 시작의 설정을 클릭해서 지금 이 화면이 설정 화면이에요. 요거를 설정 홈페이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 페이지이기 때문에. 그 다음 윈도우 키 누르고 I 누르는 거, 요거는 우리 바로가기 키에서도 제가 계속 강제, 강조해드렸던 부분이잖아요. 이제는 외우셔야 되겠죠. 머릿속에 알고 계시죠? 윈도우 키 누르고 I 설정입니다. 요거 시작의 설정, 윈도우 키 누르고 I. 그리고 시작 단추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다라는 거 뭐라고 하죠? 빠른 링크 메뉴 열기 기억나시죠? 빠른 링크 메뉴 열기, 윈도우 키 누르고 X 누르는 거랑 같은 효과. 그 다음에 설정을 클릭해도 되고, 그 다음 윈도우 키 누르고 X에서 N을 눌러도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죠. 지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어요. 시작 단추에서 설정 또는 윈도우 키 누르고 X, 그 다음에 여기 설정 가로 열고 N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N이에요. 됐고, 그 다음에 검색 상자에서 설정이라고 입력한 다음에 검색 결과에서 설정 앱을 실행해도 되는 거고, 그리고 바로 여기요. 시작에서 시작에서 ms ms 대시 settings 콜론 이거야. 엠에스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고 settings 그 다음에 s까지 쓰고 반드시 콜론까지 S E T T T가 두 개예요. I N G S 콜론 실행해서 ms settings 콜론 입력하고 확인 누르면 설정이 실행이 됩니다. 이것도 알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ms settings는 파일 탐색기의 주소 표시줄이라든가 웹브라우저의 주소 표시줄에다가 마찬가지로 ms settings 콜론 ms settings 콜론 똑같이 입력해도 돼요. 됐네요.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에 작업 표시줄 설정 들어가서 홈을 눌러도 돼요. 그리고 바탕화면에 바로가기에서 우리 개인 설정도 있고 디스플레이 있었죠? 디스플레이 설정, 거기서 홈을 눌러도 됩니다. 그리고 작업 표시줄에 알림, 거기서 모든 설정을 눌러도 돼요. 이건 바탕화면에서 한번 볼까요? 우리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개인 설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설정을 들어가서 홈을 누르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겁니다, 바로. 그 다음에 설정에서 자주 사용되는 항목들, 자주 사용되는 항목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시작 화면의 고정이 있거든요. 시작 화면의 고정을 갖다가 누르게 되면 말 그대로 시작 화면에 고정이 돼요. 그리고 설정에서 지원되는 각 항목은 사용자가 임의로 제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는 매우 잘한 거죠. 왜냐하면 사용자가 임의로 제거할 수 있게끔 해놓으면은 아마 한 삼 개월, 육 개월 지나면요, 한두 개씩은 없어질걸요. 그렇기 때문에 설정에 대한 부분 중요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임의대로 제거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그럼 윈도우 키 누르고 제가 I를 한번 눌러서 이번에는 바로 가기 키. 지금 여기 보세요. 시스템 같은 경우 매우 중요하다. 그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시작 화면의 고정을 누르게 되면 시작 화면에 고정이 돼요. 그겁니다. 그리고 이 항목들을 사용자가 임의로 삭제를 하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것도 알고 가시고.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설정의 범주별 기능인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범주별로 어떤 기능이 있는지 특징적인 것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돼요. 달달달 암기하실 건 아니고. 그래서 시스템 범주에서는 디스플레이, 모니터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소리, 그 다음에 전원 및 절전, 그 다음에 저장소에 관련된 설정이 가능해요. 시스템 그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아예 장치, 디바이스. 얘는 블루투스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될 수 있는 기능이잖아요. 블루투스. 그 다음에 프린터라든가 스캐너 장치니까 마우스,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이런 것들에 대한 설정은 바로 장치예요. 특징적인 것만. 그 다음에 전화는 전화하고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네트워크 및 인터넷 말씀드리지 않아도 네트워크와 관련된 부분이죠. 그래서 네트워크의 상태라든가 이더넷 속성, 그 다음에 데이터 용량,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표시, 그 다음에 와이파이, 와이파이, 더블유아이는 wireless, 선이 없는, 에프아이는 fidelity, 신뢰성, 선이 없는 상태에서도 인터넷을 갖다가 잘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와이파이잖아요. 그래서 와이파이 설정은 어디? 당연히 네트워크 및 인터넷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죠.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표시, 그 다음에 하드웨어 속성이라든가 알려진 네트워크 관리. 그래서 네트워크 인터넷 관련된 부분은 네트워크 및 인터넷이에요. 그리고 개인 설정, 개인 설정도 말 그대로 극히 개인적인 설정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배경, 배경 개인적인 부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색이라든가 잠금 화면, 테마, 그 다음에 글꼴, 글꼴 같은 거 이런 거 좀 신경 쓰셔야 되겠죠. 글꼴이라든가 시작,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 등에 대한 설정은 바로 개인 설정에서 한다. 극히 개인적인 작업들, 개인 취향에 의해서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개인 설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다음 이번에는 이제 앱, 에이피피, 에이피피가 어플리케이션, 응용 소프트웨어의 그 응용의 약자예요. 에이피피 앱. 얘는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어플리케이션, 앱을 제거 및 수정 또는 이동 설정. 가장 중요한 건 제거죠, 제거. 필요 없는 앱을 갖다가, 프로그램을 갖다가 제거할 때는 바로 앱이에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본 앱 선택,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권장 기본값으로 초기화 설정, 이런 부분들은 바로 설정의 앱에서 작업이 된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계정인데요. 계정 어카운트인데 얘 같은 경우는 사용자 계정, 그 다음에 계정 유형, 말 그대로 이제 계정이라는 말이 다 들어갑니다. 또 하나 조심하실 거, 장치에 로그인하는 방법에 대한 관리도 바로 계정에서 작업이 이루어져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핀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건 좀 알아두셔야 돼요. 핀은 뭐예요? Personal Identification Number예요. 퍼스널, 개인의 아이디, 식별할 수 있는 넘버다. Identification PIN. 그래서 네 글자 또는 여덟 글자로 이루어, 숫자로 이루어진 번호잖아요. 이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더 중요해요. 그래서 보안키, 비밀번호, 사진암호 뭐 이런 것들 다 계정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고, 시간 및 언어, 말 그대로 시간과 언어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게임, 게임과 관련된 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접근성, 얘는 뭐예요? 돋보기 같은 거 사용할 때 돋보기는 뭐예요? 디스플레이 일부를 확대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 다음에 화면의 내용을 설명하는 화면 읽기, 프로그램 켜기 이런 것들, 접근하기 쉽게끔 만든다. 그래서 접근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장치를 듣기 쉽게 하거나 또는 사운드 없이 사용하기 위해서 쉽게 설정하는 부분들. 좌우지간 접근하기 쉽게끔 만들겠다, 접근성, 이렇게 이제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검색에서는 하나씩, 검색이 뭐예요? 찾는 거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인덱스입니다. 인덱스, indexing 상태, 색인된 항목. 우리가 인덱스, 인덱스 목적이 뭐예요? 검색을 빠르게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인덱스 검색하기 빠르게 하기 위한 거. 우리가 책 같은데 맨 뒤에 보면 인덱스, 찾아보기, 뭐 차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인덱스 검색에서 유해 정보 차단, 그 다음에 클라우드 컨텐츠 검색 설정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개인정보, 개인정보 같은 경우는 윈도우즈의 사용 권한, 앱 사용 권한, 권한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업데이트 및 보안, 매우 중요한 거죠. 우리가 업데이트를 굳이, 굳이 번역을 하면은 뭐예요? 갱신이잖아요. 갱신. 갱신이라는 표현을 잘 안 써서 오히려 잘 모르시더라고요. 갱신은 새롭게 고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업데이트는 왜 업데이트예요? Up, 올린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의외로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데이트는 날짜잖아요. 날짜를 갖다가 up, 올린다. 그러니까 항상 새로운 걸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업데이트를 갱신, 새롭게 고친다 라는 뜻이에요. 시험 문제에 갱신이라고 나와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 및 보안에서는 윈도우즈의 업데이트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윈도우즈의 보안, 백업, 백업이란 단어가 더 중요하죠. 백업은 무슨 뜻이에요? BACK, back, back 그럼 무슨 뜻이에요? 뒤 또는 등 이런 뜻도 있는 거고, up은 유피죠. 백업이라는 거는 컴퓨터에서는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복사본을 만들어 두는 걸 백업이라고 하거든요. 물론 자동차 후진하는 것도 백업이고요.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업이라든가 문제 해결, 그 다음에 리커버리 복구, 그 다음에 정품 인증 이런 거에 대한 설정은 바로 업데이트 및 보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